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 TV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이라면 누구나 긴장할 수밖에 없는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회식 자리에서 일어난 사소한 말실수가 품위유지 의무 위반으로 이어져 결국 공직을 떠나게 되는 해임 사례들입니다.
요즘 공무원 징계 소식을 들으면 사적인 자리에서의 언행까지도 문제가 되더라고요. 근무 외 시간에 발생한 일도 징계를 받나요?
네, 맞습니다. 공무원의 품위 유지 의무는 24시간 적용됩니다. 공무원법 제63조는 직무 내외를 불문하고 공무원의 품위를 손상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한 말실수와 징계를 받을 만한 품위유지 의무 위반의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요?
핵심은 공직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잃게 만드는 행위인지의 여부입니다. 특히 해임이나 파면 같은 중징계는 행위의 중대성과 고의성에 따라 결정됩니다.
공무원 징계 유형 중 회식 자리와 관련해 가장 자주 문제가 되는 것은 폭언, 폭행, 그리고 성 관련 비위입니다.
폭언이나 폭행은 당연히 문제겠지만 회식 자리에서 분위기를 띄우려고 한 말이 오해를 사서 성비위로 몰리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매우 중요한 지적입니다. 판단 기준은 상대방이 느낀 성적 수치심이나 불쾌감입니다. 비록 가해자는 장난이나 실수라고 주장해도 성희롱은 상대방의 주관적인 판단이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면 노래방에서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시도하거나 혹은 단톡방에서 성적인 농담을 반복적으로 올린 경우 해임 처분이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직장 내 상하 관계가 얽혀있는 술자리라면 더 심각할 것 같습니다. 피해자가 곧바로 신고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을 테고요.
네, 그래서 공무원 징계양정 규칙은 성비위에 대해 매우 엄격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직위를 이용했거나 피해자가 다수라면 해임이나 파면 가능성은 매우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흔한 유형은 동료나 상사에게 심각한 모욕을 주는 행위입니다. 단순한 감정 싸움을 넘어 직장 질서를 무너뜨릴 정도라면 징계 대상입니다.
술김에 상사에게 심한 욕설을 하거나 물건을 던지는 등의 행위도 해임까지 갈 수 있겠군요.
물론입니다. 특히 그 행위가 공개적인 장소에서 일어나 공직사회 전체의 명예를 실추시켰다면 비록 단 한 번의 일탈이라도 중징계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회식 자리 이외에 사생활 관련해서 해임에 이르는 품위유지 위반 사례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음주운전이 있습니다. 공무원의 음주운전은 무관용 원칙이 적용됩니다. 단순 음주운전이라도 혈중 알코올 농도나 사고 유무에 따라 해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금전 관련 비위도 중대합니다. 사적인 채무 때문에 직무 수행에 지장이 생기거나 혹은 사채업에 연루되는 등 도덕성이 의심받는 상황 역시 해임 사유가 됩니다.
징계가 결정되면 바로 해임이 되는 건가요? 불복할 수 있는 절차는 없습니까?
징계 처분에 불복할 경우 공무원이라면 소청심사 제도를 통해 다툴 수 있습니다. 소청심사위원회는 징계의 절차적 위법성이나 징계 수위의 과도함을 판단합니다.
만약 품위유지 의무 위반으로 조사를 받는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징계 수위를 낮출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 어린 반성 태도와 피해 회복 노력입니다. 행정사는 이 과정에서 소청심사 자료 준비, 유리한 정상 참작 사유 정리 등을 도와 징계 감경을 목표로 합니다.
공무원에게 품위 유지 의무는 가장 기본이 되는 윤리입니다. 직무 내외를 막론하고 신중한 언행이 요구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다룬 내용이 공직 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